안녕하세요. 어, 해남남자 최광일입니다. 제가 영상, 영상, 영상을 찍을 때 습관적으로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잖아요. 굽신굽신 거리지 말라고, 아부하지 말라고, 처세하지 말라고. 제가 늘 이런 말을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하잖아요, 제가. 근데 개인적으로 저, 저도 사람인지라 굽신굽신 거리고 아부하고 처세하고 이걸 나쁘게, 나쁘다, 이게 나쁘다고 생각하고 얘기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왜 자꾸 구독자님들에게 굽신굽신 거리지 마라, 처세하지 마라, 아부하지 마라 이 말을 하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사, 살아온 과정에서 저는 여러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어떨지 몰라도 저보다 물론 훨씬 더 잘하는 사람도 많겠지만, 저는 이런 언어적인 감각이 좀 일반적인 사람, 평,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평균 이상으로 발달됐거든요. 그래서 외국어, 외국어 공부를 일반적인 사람들보다는 좀 더 쉽게 빨리 습득을 하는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고등학교 졸업할 쯤부터 비비씨, 씨엔엔, 씨엔비씨 이, 이 뉴스를 또 해, 저 시대를 타고나기를 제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쯤에 스마트폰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늘 봤거든요. 씨엔엔, 비비씨, 씨엔비씨를 제가 늘 그렇게 날마다 읽고 구독하고 그랬어요. 근데 그렇게 외신 뉴스를 접하면서 어 제가 아직, 저는 아직 한 번도 비행기를 안 타봤어요. 여, 여권이란 것도 아직 안 만들어 봤거든요. 여권도 안 만들어 보고 비행기도 안 타봤어요. 쉽게 말해서 저는 대한민국을 제외한 제주도, 제주도도, 제주도도 비행기 타고 가본 적이 없을 정도로 비행기를 안 타봤거든요. 해외를 전혀 안, 안 나가본, 안 나가본 사람이에요. 해외를. <laughs> 서른여섯이 넘도록 비행기도 한 번도 안 타본 사람이지만, 제가 씨엔엔, 씨엔비씨, 비비씨를 날마다 읽으면서 느낀 건데, 어, 우-, 대한민국 사람들과는 다르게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뉴스를 접하면서 느낀 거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더 늦기 전에 유럽이라든가 미국, 미국에 있는 어, 서양인들에게 꼭 배워야 되는 게 한 가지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내가 주인공이면은 너도 주인공이다. 너가 주인공이면은 내가 주인공이다. 그, 즉 모든 사람들이 다 각, 각자가 내가 주인공이야 하는 이런 마음, 마음, 마음입니다. 내가 서양인들을 수, 수, 그 서양인들의 인터뷰라든가 이런 가, 기사거리들을 늘 읽으면서 느낀 게 그거였어요. 대한민국 사람들과는 다르게 저 사람들이, 저 사람들이 자유, 자유로운 이유, 저 사람들이 개인주의를 추구하면서도 늘 이렇게 자유롭게 다양성을 존중하는 이유에 대해서 내가 내 스스로 그 뉴스를 접하면서 깨달았거든요. 그 제가 느낀 서양인들은 딱, 서양인들의 장점은 딱 하나인 것 같아요. 누차 말하지만 내가 주인공이면은 너도 주인공이다. 너가 주인공이면은 내가 주인공이다. 이거거든요. 저는 이거를 아, 난, 나, 내 나부터라도 내 스스로라도 그렇게 살아야겠다 다짐하고 그렇게 살았거든요. 그렇게 살다 보니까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안 좋은 악습 중에 하나가 신분, 신분을 자꾸 나누는 게 있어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 서, 서양 사람, 서양 사람과 다르게 자꾸 여기 신분, 신분 제도가 폐지된 지가 아, <laughs> 그 뭐냐 대한제국 시절, 일제강점기 대한제국 시절에 이미 신분제도는 폐지됐단 말이에요. 응? 광무, 광무개혁, 응? 고종황제가 살아계실 때 광무개혁 때 이, 이미 신분제도가 폐지됐는데 아직까지 민주주의 역사가 짧고 대한제국의 역사가 넘어온 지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이 신분이라는 거를 겁나 중요시 여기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신분이라는 거. 저도 사람인지라 제가, 제가 솔직히 굽신굽신 거리지 마라, 아부하지 마라, 처세하지 마라 그렇게 말, 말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저라고 저, 제가 사람인데 저를, 저를 아껴주고 저, 저를 아껴주고 존중해주고 저를 좋아해주는 해창주조장 사장님이라든가 대표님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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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뭐 함부로 대할까요? 그 대표님 사장님을 내가 함부로 대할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저도 사람인데 저를 아껴주고 좋아해주고 그런 나를 존중해주고 나를, 나를 귀하게 여겨주는 해창주조장 사장님, 대표님, 임원진들, 나도, 나도 내 스스로 다 그, 그런 윗분들을 존경하고 감사하게 생각해요. 감사하게 생각하고 존경하게 생각하는데, 근데 저는 제가 말하는 굽신굽신거리지 마라, 아부하지 마라, 처세하지 마라는 말의 의미는 서양인들에게 꼭 배워야 되는 자세가 내가 주인공이고 너도 주인공이고 각자가 다 주인공이기 때문에 주인공으로서 주인의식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인의식. 내 스스로 주인의식을 가지면서 주인공으로서 사는 거지. 신분제도가 아니기 때문에 내 스스로 주인, 내 스스로 주인의식을 가지고 주인공으로서 살면은 내가 저 사람한테 잘 보, 내가 저 사람한테 어떻게든 잘 보여야겠다. 굽신굽신거리고 아부하고 막 처세하고 그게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를 깨닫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굽신굽신거리지 마라, 처세하지 마라, 아부하지 마라 그러, 그러는 거예요. 실제로 대한민국 사회가 참, 아, 참 아이러니한 것 중에 하나가 굽신굽신거리고 아부하고 처세하고 자신을 자꾸 자, 똑같은 주인공인데도 자, 자신을 자꾸 조연 취급하고 자기 스스로를 조연 취급하고 엑스트라 취급하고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자기 스스로를 계속 조연출 취급하고 자기는 늘 조연출이고 엑스트라고 자기는 늘 따까리고 이런 취급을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자기 스스로를 자꾸 낮추면서 이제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이제 본인, 본인도 주인공인데 주인공으로서 주인의식이 부족, 주인공으로서, 주인, 주인공으로서 주인의식은 부족하고, 그런 자꾸 자기 스스로를 이렇게 조연, 조연 취급하고 엑스트라 취급하면서 계속 이런 위, 겉으로 보기에 지위가 높은 사람들에게 자꾸 아부하고 굽신굽신거리고 처세하고 이거에만 집중을 하니까 내가 굽신거리지, 굽신굽신거리지 마라, 아부하지 마라, 처세하지 마라 그러는 거거든요. 누차 말하지만 나도 주인공이고 저기 길 가는 사람도 주인공이고 저기 식당 하는 사장님도 주인공이고 저기 식당에서 서빙하는 사람도 주인공이고 다 주인공이에요. 서로가 각자 주인공이기 때문에 뭐 현실적으로 지위라는 건 있죠. 저, 저는 해창주조장의 직원이고 사장님이 저를 아껴주시는, 저를 아껴주고 귀하게 여겨주시는 사장님과 대표님은 당연히 오너로서의 대표고 사장이고 실장이고 차장이고 과장이고 그런 거죠. 당연히, 당연히 명, 명, 명예로서의 그 지위는 지, 지위로서의 위아래는 있는데 누차 말하지만 그 위아래를 가지고 그 위아래를 가지고 그걸 신분으로 여기면서 내 자신을 자꾸 조연 취급하고 엑스트라 취급하지 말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이게 뭐냐면은 조직생활에서는 내가 신입으로서 나는, 나는 신입으로서 주인공이고 저 사람은 과장으로서 주인공이고 저 사람은 사장으로서 주인공이고 그냥 각자 주인공으로서 자기 역할을 충실히 하고 주인의식을 가지라 이거예요. 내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내가 조직원으로서 내 위치에 맞게 내 역할을 충실히 하고 주인공으로서 사장님은 사장님대로 주인공으로서 충실히 하고 그냥 그렇게 서로 상부상조하는 거지. 뭐 하려고 자꾸 자기, 자기 스스로, 자기 스스로 주인의식은 없이 자시, 자기 스스로의 역할은 최선, 역, 자기 스스로의 역할은 최선을 다하지 않고 뭐 하려고 쓸데없이 뭐 신분제도도 아닌데 뭐 내시가 왕 모시댔기 뭐 내시가 뭐 예 마마 뭐 이래댔기 뭐 하려고 굽신굽신거리고 아부하고 처세하고 어떻게든 잘 보이려고 막, 막 발가락 핥으라고 발가락 핥을 정도로 뭐 하려고 그러냐고요. 다 주인공인데 신분제도가 폐지되는 게, 아니 고종황제가 살아계실 때 광무개혁 때 신분, 신분제도가 폐지됐다니까요. 신분제도가 폐지된 데가 언젠데 왜, 왜 자꾸 굽신굽신거리고 아부하고 처세하는 거를 자꾸 사회생활의 이, 일환으로 여기냐고요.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그런 자기 스스로를 조연 취급하고 엑스트라 취급하고 내시 취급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에는 여전히 그걸, 그걸 악용하고 이용하는 나르시시스트, 소시오패스들이 여전히 많은 거거든요. 내시, 내시라든가 조, 조연들이 없어야 나르시시스트도 활동을 못하고 소시오패스도 활동을 못하는데 이상하게 사람들이 나도 주인공이고 다 주, 각자가 주인공인데 주인공으로서 주인의식과 책임감은 없이 그냥 내, 내 스스로를 내시로서, 내 스스로를 조연출로서, 내 스스로를 엑스, 엑스트라로서, 내 스스로를 뭐 조연으로서 이렇게 자기 스스로를 낮추면서 계속 이렇게 막 아부하고 굽신거리고 막 처세하고 막 예, 예, 그러고 막 어떻게든 잘 보일래. 내가 저 사람한테 잘 보여서 내가 밥줄을, 아, 밥줄이 안 끊긴다 그러고 막 아부하고 처세하고 이거에만 집중하니까 내가 하지 마라고 하는 거예요.
사장님이 주인공이면은 나도 주인공이고요. 대표님이 주인공이면 나도 주인공이고요. 우리 아버지가 주인공이면 나도 주인공이고요. 우리 누나가 주인공이면 나도 주인공이에요. 다 주인공이에요. 주인공으로서 그냥 각자의 위치에 맞게 자기 자기 역할에 주의, 주인의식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내가 학생이라 그러면 학생으로서, 학생이라는 주인공으로서 학생, 학생으로서, 학생으로서 내 역할을 충실하고, 응? 내가 어 내가 내가 뭐 대학생이면은 대학생으로서 주인, 대학생인 주인공으로서 대학생 생활에 충실하고, 내가 아, 내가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으면 내가 아르바이트를 하는 주인공으로서 아르, 아르바이트 생활에 충실하고, 그냥 각자의 역할에 충실하는 거지. 누차 말하지만 신분제도는 고종 황제가 살아계실 때 광무개혁 때 폐지됐다고요. 아, 신분제도가 사회적으로 폐지됐는데 뭐 하려고 자꾸 막 굽신굽신거리고 아부하고 처세하고 예예예 예 마마 예 마마 이 지랄을 뭐 하려고 하냐고요. 그럴 필요 그 그렇게 굽신굽신거리고 그렇게 처세 처세할 에너지가 있으면은 내 스스로 주인공을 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주인공으로서 내가 맡은 역할을 충실하는 게 그게 차라리 더 훌륭한 아부고 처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말한 내가 이렇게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내 회사인 해창주조장에 있는 대표님, 이, 임원진들, 뭐 과장님, 팀장님들을 내가 윗분으로서 내가 존경을 안 하고 존중을 안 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얼, 위, 위, 내, 나의 윗사람으로서 내가 모시는 사람으로서 철저하게 공과사를 지키면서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모시면서 배우면서 그렇게 떠받들면서 하지만 그 주인공으로서 주인의식을 가지고 내 역할을 하라는 얘기예요. 굽신굽신 그리고 아부하고 처세하고 예 마마 예 예 마마 예 대학 마마 이럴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누차 말하지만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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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부와 굽신굽신거리는 그런 신분제도는 아 광무개혁 때 이미 폐지됐다고요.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한테 난 대한민국 사람들이 좀 이걸 배웠으면 좋겠어. 서양 서양 사람들도 대한민국한테 배울 게 많거든요. 근데 서양 사람들한테 대한민국들은 대한민국 사람들은 꼭 이걸 배워야 돼요. 내가 주인공이면 너도 주인공이다. 너가 주인공이면 나도 나도 주인공이다. 각자가 주인공으로서 그냥 각자의 역, 역 위치에 맞게 그냥 각자의 주인공 주인의식을 가지고 주인공으로서 활동하는 거지. 신분제도는 광무개혁 때 폐지됐다는 얘기를 꼭 합니다. 그래서 내가 쓸데없이 굽신굽신거리고 아부하지 마라 이거예요. 자꾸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나르시시스트, 소시오패스들이 활기를 치, 활기를 치는 거예요. 이, 이용할 먹잇감들이 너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그 서양인, 제가 서양인들에게 배운 이 자세를 여러분들이 꼭 알아, 이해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싸가지 없어 보이는 거 알면서도, 건방져 보이는 거 알면서도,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닌데도 영상 속에서는 굽신굽신 거리지 마라, 아부하지 마라, 처세하지 마라, 그, 그러는 거예요. 그, 그, 그 에너지가 있으면 주인공으로서 주인의식을 가지고 내 역할 충실해라. 이 말을 꼭 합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